안 먹어요. 봐요, 눈을 감아요, 계속. 갖다 대면. 아, 너무 걱정이 됩니다. 아, 지금 일주일 하고 일 일, 팔 일 정도 지났는데 안 먹어요. 여러분들 저 걱정되는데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전 잘 모르니까. 안녕! 챔챔티비의 채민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다 뭔지 아시나요? 이게 전 영상을 보시면 제가 뒤에 팩맨을 입양했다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팩맨의 사육장 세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팩맨인데요. 지금 막 성충이 된 그린 팩맨이에요. 완전 작죠? 야, 너무 귀여워서 보자마자 반했어요. 그래서 지금 팩맨 여기 넣어두도록 할게요. 지금은 베이비여서 이렇게 작은 통에 해도 돼요. 일단은 키친타올을 깔고 물을 좀 부어줘야 되는데, 어, 이게 딱 안 맞네요? 이게 딱 안 맞아서 좀 잘라줄게요. 조금 작게 잘라도 돼요. 짠. 여기 이제 물을 담아줄게요.
물은 어느 정도 넣어야 돼요?
한 요 정도? 얘가 발이 거의 저, 담, 담길 정도면 돼요. 이제 팩맨을 옮길 건데요. 이 팩맨은 피부로 숨을 쉬기 때문에 저희 사, 손에 체온은 닿으면 바로 화상을 입어요. 그래서 이렇게 차가운 물을 좀 묻힌 다음에 한번 잡아볼게요.
채민이 어렸을 때 개구리 진짜 많이 잡았었는데.
네, 영상 아롱다롱티비 엄청 많아요.
음, 개구리 한때 또 빠졌었잖아요.
이렇게 한번 적시고
음, 자,
팩맨씨, 어, 일로 와봐 팩맨. 점프 안 하나? 오! 어, 왔어. 우와, 느낌 완전 신기해. 젤리 같아, 젤리. 일로와. 옮겼습니다. 올챙이에서 막대서 꼬리도 조금 남아있어요. 지금 자세히 보면. 여러분들 옮겼는데 느낌이 뭔가 약간 쿄요 젤리 있죠? 거봉 젤리. 거봉 젤리를 깐 다음에 올려놓는 것 같아요. 젤리 같아, 느낌이. 오! 점프했어. 이야, 이 팩맨의 밥인 귀뚜라미도 샀습니다.
다 해서 가격이 얼마였죠?
이만 원입니다. 네, 통까지 다 해서.
음, 팩맨이 원래 이만 원이라고 했다가 좀 작다고 오천 원 깎아주셨어요.
네.
그쵸?
음, 네. 그래서 지금 그러면 저 제가 준비, 미리 준비한 통에다가 귀뚜라미를 한번 옮겨볼게요.
자, 팩맨 이렇게 집이 됐고요. 자, 팩맨 이름은 뭔가요?
제가 오면서 정했는데 차 타고 오면서 푸푸.
푸푸 똥 아닌가요?
아, <laughs> 푸푸로 정했습니다.
왜요?
뭔가 약간 푸푸가 똥 같잖아요. 똥이잖아요, 영어로는. 그래서 약간 동글동글하고 또 약간 그 뭐지? 개구리 하면은 제가 푸푸 딱 이런 느낌이 생각나더라고요.
음, 푸푸 앞으로 잘 지내봅시다.
네, 그리고
자, 이거는 뭐 무슨 통이었죠?
이거 제가 장수풍뎅이 키우던 통인데 짝짓기를 하고 산란을 해서 이제 따로 키우려고 나눠줬는데 이 통이 비더라고요. 그래서 이 통에 키울 겁니다. 일단은 귀뚜라미 키울 때는 계란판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우선은 없어서 내일, 내일 모레쯤 사서 여기 넣어줄 계획입니다.
집에 없어, 이, 있잖아.
아, 근데 그건 플라스틱이잖아요. 이런 종이 재질이 필요해.
아,
그래서 한번 옮겨, 옮겨볼게요. 전 귀뚜라미가 좀 무서워요. 왜냐하면 옛날에 제가 그 뭐지? 캠핑을 갔는데 고기 싸먹는 거 있죠? 그 상추 주다가 귀로 들어갔어요, 귀뚜라미가. 그래서 이렇게 해서 뺐거든요.
음,
조금 공포 점프해서 튀어나오진 않겠죠?
막 튀어나오는 건 아니겠죠? 좀 뒤로 물러서야겠어요.
어! 한 마리 나오려고 한다. 오케이.
이걸 하루에 몇 마리씩 먹는데요?
이틀에 한 번씩 주는 건데 안 먹을 때까지 주라고 하시네요.
음, 그럼 몇 마리 먹을지는 아직 모르네요.
네, 얘가 이제 먹성에 따라 정해주는 건데 와, 진짜 많아요.
음,
한 이십 마리 정도 넣어주신 것 같은데요?
이게 삼천 원이었나? 이천 원이었나?
이천 원.
아,
한번 잡아서 보여드릴게요.
이 상황에 탈피 중인 애가 있습니다.
짠. 손에 한번 올려볼까요? 오, 개뚤개뚤. 따라가! <laughs> 자, 짠. 우선은 지금 얘가 적응해야 되잖아요. 그래도 저희 푸푸가 내일 먹이 주는 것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제가 다음 영상은 먹이를 주는 영상으로 찍으려고 했는데 큰일이 났어요. 제가 이 그린 팩맨을 입양해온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밥을 너무 안 먹어요. 그래서 제가 입양해온 거기 샵에도 전화해보고 그랬는데 좀 괜찮대요. 그래도 일주일 정도는. 그래서 조금 더 굶기고 먹여보라고 하는데 저는 지금 너무 걱정되거든요. 먹이를 너무 안 먹어요. 그래서 제가 혹시라도 뭔가 온도가 바뀌어서 그런가? 그래서 온도도 조금 따뜻한 물로도 해봤는데 그래도 안 먹고 이렇게 종이컵으로 은신처도 만들어줬는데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도 좀 먹이를 주는 게 잘못된 걸 수도 있으니까 제가 평소에 어떻게 주, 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한 이틀에 한 번씩 키친타올도 갈아주고요 하고 있는데 우선 밀웜부터 줘볼게요.
이렇게 좀 앞에 손대면 눈을 감아요, 그냥. 앞에 이렇게 갖다 대면 좀 흔들어야 되거든요. 안 먹어요. 봐봐요, 눈을 감아요, 계속. 갖다 대면. 안 먹고요. 여러분 안 먹죠? 그래서 제가 하루에 두 번씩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안 먹어요. 이번엔 귀뚜라미인데 귀뚜라미를 주면 더 잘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귀뚜라미를 줘도 이렇게 눈을 감아요. 봐봐요.
물러나는데?
눈을 계속 감아요.
너무 가까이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원래 이 정도 한, 하는 거야.
그래? 그럼 밑에 내려놔주면 안 되고?
제가 밑에 이렇게 귀뚜라미를 풀어놨어. 조금 한 세 마리 정도 여기 놔줬는데 안 먹고, 그래서 귀뚜라미는 다 죽었어요.
음.
물에 빠져서.
응?
그래서 너무 뭔가 아 너무 걱정이 됩니다. 아 지금 일주일 하고 일 일, 팔 일 정도 지났는데 안 먹어요. 여러분들 저 걱정되는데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전 잘 모르니까. 그럼 여러분들 빨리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안녕!